이것밖에 없어.
잘 필요 없는데. 에,
이것밖에 없어.
웃으면 안 되니?
조용.
현민?
이것도 사용할까요?
아, 저하고 바꿉시다.
얘, 이거 뭐랑 바꿔?
인정, 인정.
아처?
네.
아처, 오케이. 아처가 피기도 하는 게 좋지.
고블린, 고블린, 고블린.
이거는
고블린은 이걸로 바꾸시다.
미니랑 바꿨고, 그럼 이제 3월 전투를 가봅니다!
전술을 네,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만, 네, 질 수도 있습니다.
아, 맞아.
뭐, 지겠지만. 잘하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. 자, 베이비 갈 것입니까? 아, 총고블린.
고블린!
네.
고블린단을 보내줘야죠.
네, 저한테는 마법사가 훨씬 좋다고 생각한데요. 네, 왜 거기 놓습니까?
얘네가 있으니까 프린스가 한 방에 팍!
한 개 없어도 괜찮습니다. 한 개 없어지면, 아, 망했다.
망합니다. 그러니까.
마법사를 보내주신!
보스킨병이지. 아, 안 된대요.
내가 말했습니다. 아!
네가 져도 된다며요!
마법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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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사.
마법사. 마녀예요! 마법사가 아니라!
마법사라고 해도 되죠? 인정.
일단, 우리 고블린 다 팀을 더 이걸 보내줘야겠네요.
근데 어떻게
고블린 덱을 만듭시다. 아예. 이따가 지면 고블린 덱을 만들고 안 지면 그냥 기다려 합시다.
네.
네, 베이비 할 것입니까? 네네네, 부서지나요? 네, 부서져.
아, 괜찮아요. 한 개가 남았네요.
어차피 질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! 이길 수 있어요!
왜 막 말합니까, 여기요?
근데 왜 저 혼자 하는 거 같죠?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인정? 어허허.
발키리 보내줘야지, 발키리. 마녀에는 발키리.
네, 이럴 땐 이걸로 유인하다가 이거, 얘가 죽으면 갑자기 얘가 다 죽는다며 얘를 보내주면 되지.
아니, 마녀 보내줘야 돼요. 아, 마녀 보내줘야 된다고요.
아레나, 아레나.
왠지?
질 것 같습니다.
네, 질 것 같네요.
형 알아나 몇이에요?
그걸 왜 물어보니?
그냥.
경민아?
은호야! 가만히 있어. 고블린단에서.
고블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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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블린. 아, 왜 고블린입니까?
아, 왜 고블린단 보내준다고요?
Fireball로 끝내.
고블린, 고블린, 고블린.
그냥 fireball로 끝내지. <laughs> 어? 죽을 뻔했네. 뽕.
베이비드래곤은 세요, 세.
네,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?
모두 자기네 시간초, 아니! 야, 이쪽에 보내줘야 돼. 야, 얘네가 좀 사납네.
고블린.
요쪽 고블린.
어?
헛, 고부.
기다리시죠.
고부, 고부!
얘는
고모르, 예, 안 돼, 안 돼.
아니, 아직.
고블린, 고블린, 고블린. 아, 발키리 해봐요.
발키리, 발키리.
아!
파이어볼,
발키리.
일단 fireball로 일단 끝내야죠.
네, 끝낼 겁니다.
끝낼 수가 없으면 끝나면 됩니다.
아니에요, 얘네가 끝내줄 수 있다고요.
아, 누나.
아, 좀 나 믿어봐.
오! 부쉈습니다, 진짜!
내 말 맞잖아. 할 수 있다고.
부서졌습니다. 어차피 써도 됐으니까.
우리는 자이언트를 보냅니다.
고블린을 이제 보낼 것입니까? 아니면 fireball로 할 것입니까?
얘 아빠 있는 거, 얘고,
얘, 누구 있어?
한 개라도 땁시다. 더. 한 개라도 더 땁시다.
한 개 따야 이길 수 있죠. 그러니까 따야죠, 한 개.
한 개를 따면 우리가 여기 트럼피가 올라갑니다.
오, 왠지 트럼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제발요.
네, 과연 이길 수 한 번만 더!
가요! 예! 이겼다!
아직 좋아할 기분이 아닙니다.
그래요?
헤헤? 짜증나.
아, 왜 이겼는데 짜증납니까?
네, 엽시다. 너아들의 아시게.
여기 8이니까.
아, 아레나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제 덱을 바꿔보시죠.
바꿔. 이겼지 않아요?
기사를 좀 넣어주. 아, 해골 군대를 넣어주. 이럴 때는
덱을 직접 짜볼까요? 덱을 짜보세요, 한번.
저가요?
이걸로 이겼는데 이걸로 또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?
헤헤.
우리 이제 전투는 하지 말자요.
아주 잘.
무서워요.
저 그렇게 무섭다면 뭐 사용해야지.
왜냐면 팀원 있는 게 좀 더 낫잖아요.
기사대 버스키비야. 아, 미안하다. 아,
아, 기사보단 고블린 오두막이 더 좋은데요?
이럴 때 이걸 사용해서 이거랑 바꾸는 거지.
근데 왜 오두막이에요?
오두막이냐면
fireball로 쓸모 없었잖아요. 쓰지 않았으니까. 아하.
옛날 집이어서 오두막이라고 한 거야.
네, 그냥 합시다.
한번
저가요?
같이 제가 해줄게요.
아, 내가,
에헤. 아니, 이거.
아, 제가 할 거예요, 제가.
야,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?
얘네는 미국이어서 한번 미국이어서 일단 미국이어서 얘는 왠지
어시게. 아니, 거기 보낼 필요가.
한 개는 없어져도 된다고 했죠?
고블린 일단, 고블린 놔도 될 것 같은데요? 뭔가? 아우, Fireball.
아니, 마녀가 있잖아요. 마녀.
팀원이 잘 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못 쓰겠네요.
근데 팀원을 잘못 만날 수도 있네요.
네, 아주 잘 못나지 않았어요.
제가 진짜 잘못 만난 적도 있어요. 만난 적.
나 언제 누나.
기사로 여기 도와줍시다. 아니, 여기
아, 뭐예요?
저거 알려주십니다.
저 유튜브라고 했잖아요. 고블린 오두막
일단 마법사로 합시다. 얘가 죽습니다. 일단
근데
안 죽어요.
기사 안 죽.
해골군단 셀 때도 있는데, 해골군단
마녀 라마사.
빠!
기사도 이긴 적도 있고.
그렇지, 걔가
이래 이겨요. 프린스가 도와줘. 아, 얘네가 좀 거슬린데.
오. 오, 슬래시!
시간초로는 얘네가 이길 수 있어요. 시간.
우리가 시간초로는 100번 이겼죠?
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얘가 자이언트니까.
자이언트라고 이기는 건 아니야.
아니!
언제나 다른 하나를
아하, 제 걸로 하니까 기분이 좋네. 일단 보내줍시다.
와우, 머리가 띵할 것 같네.
네, 머리땡.
강은호 씨, 가만히 좀.
네, 알겠습니다.
마녀니까,
마녀에는 기사가 좋을 것 같습니다, 뭔가. 이럴 때는 죽여버립니다.
그러게요.
네, 죽입니다.
네. 얘한테 빠져들어가지고 죽어버려요.
네, 마녀 일단 보내주고요.
왠지 우리가 질 것 같은 마음이 드네요.
네, fireball 보내줍니다. 오!
아, 자는 안 되는데.
마녀로. 나 아주 잘 되진 않았지만, 뭔가, 오씨!
아, 한 번에 두 개는 너무 한데요. 이놈이.
아, 저도 상관없습니다.
왜냐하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.
네.
제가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 이길 수 많이 보내면 다른 사람들은 한 개 보내면 이길 수.
많이 보낸다고 이기는 건 아니미! 근데 바보 아닌가? 바보 아닌가? 여기를 공격하면 얘가 따지지만 얘 공격하는 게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얘가 공격, 얘 싹!
근데 뭐야!
끝내. 봐봐요, 제가 많이 내면 좋다고 했죠? 메롱.
메롱하지.
에? 경민이 잘? 에? 기대? 아, 오.
과연 새로운 게 나올까요? 안 나오네요.
네, 경민이 차례입니까?
짜증나.
아, 저 차례 아닙니까?
왜요? 제 차례요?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안녕!
아, 왜 또 합니까?